유하.
유하
안녕하세요. 캐디할머니 티비 에몽이.
민구. 여기는 오늘 게스트 모셔봤습니다.
뇽뇽.
<laughs> 시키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영영이야.
뇽뇽.
방금 만들었어.
<laughs> 용용이라고 해요. 네, 잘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요즘 이제 시즌 시작돼서 일이 너무 힘들어져서 술 한잔 하고 영상 찍으니까 <laughs> 귀엽게 봐주세요.
귀엽게 봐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에, 민구야, 오늘 뭐에 대해서 얘기할지 네가 소개해줄래?
어, 오늘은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할 거예요.
응. 그래, 한번 해보자.
음, 술김에 하는 방송이니까 이해해 주세요.
<laughs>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은 뭐 에프엠으로 열심히 다들 일하는 캐디들이긴 한데 정말 사람인지라 노하우가 필요한 그런 경우들이 생겨요. 예를 들어서 고객님이 볼을 쳤는데 내가 그걸 못 봤어. 근데 그래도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죠? 볼을 못 봤을 때.
볼을 못 봤을 때?
빨리 봤을 때 대충 눈치껏으로 그냥 어? 어?
<laughs> 봐, 우리가 볼을 못 본 게,
그리고 일단 소리를 들어요. 소리가 삑!
어, 오감으로 일하는.
하면
그러니까 볼 못 보는 구간이 있어. 티샷 할 때, or second shot 할 때 우리가 볼을 못 보는데, 티샷 할 때 우리가 클럽을 닦는다거나 스코어 카드를 써야 되잖아.
음. 음.
홀을 이동을 하면은. 그렇게 돼서 그러고 있는 와중에 진짜 뭐 진행이 빠른 고객, 뭐 어드레스 빈스윙도 없이 그냥 갖다 대서 막 치는 사람도 있어.
음, 음.
못 볼 수도 있잖아.
음.
못 봐. 그런데 이제 빵 소리가 나. 그러면 우리 일단은 뭘 봐? 고객을 봐.
음.
어디를 보고 있는지.
아니야, 일단 난 하늘을 봐.
응. 넌 하늘?
어, 고객
난 페어웨이를 봐.
어, 그래. 다 보는 게 다르네.
<laughs> 난 페어웨이를
<laughs>
하늘을 봐.
봐.
어?
어.
그래. 그래. 하늘 보는 너는 어떻게 찾아?
그러면 하늘에 그 광활한 하늘에
응.
음.
볼이 어딨나 겁나 찾아. 그럼 여기에 까만 게 뭐 하나 잉 이렇게 떨어져.
음.
그건 근데 솔직히 진짜 운 좋아야, 아니면 진짜
어, 완전 뭐.
음, 그치.
몇 번 이 사람의 스타일, 뭐 왼쪽으로 가는지 오른쪽으로 가는 스타일이 있는 사람은 어,
응.
예상이 어느 정도
어, 된
어, 어, 어.
되면은
상태에서는 가능한데 첫 홀부터는 그렇게 못 봐.
그치, 그치.
왜냐면 이 사람이 깔아칠지 뽕샷을 치는지 빼든지 모르잖아.
옳지. 고객의 구질에 대한 이해도가 없을 때는
어, 그렇지.
첫 턴을 열심히 봐야지 뭐.
응. 그래, 일단 그리고 그 두 번째, 넌 페어웨이를 봐.
딴짓하면 안 되지.
페어, 그 봐봐.
난 일단 페, 페어웨이를 봅니다. 페어웨이를 보면은 안 와.
음. <laughs>
올 안 와.
페어웨이 깨끗해!
와야지.
어?
와야지. 아니, 아니 기본적으로 가운데는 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
안 돼.
우리가 골프, 음, 골프장에 페어웨이만 있는 게 아니거든.
안 와. 안 오면 어, 일단 옆에, 옆에 만약에 갔어.
<laughs>
가면은 일단 내가 이때쯤 떨어져야 되는데 만약에 안 떨어졌어.
음.
그러면은 고객님 슥 봐. 그러면은 고개가, 고개가 이쪽 아니 요쪽 아니면은 옆에서 야야야 너 땅이었다 임마 옆에서 딱 이래.
<laughs> 음, 아, 얼마나 고마워.
어.
그런 곡에 있으면.
고마운 멘트들.
하, 그런 고객님. 그러면 또 고객, 그 고객님 물어봐.
음.
언니 내 공 어디 갔어? 아 고객님 왼쪽으로 가는데요.
음. 음.
가서 보실게요. <laughs> 아, 가서 보시,
명언입니다.
명언입니다.
가서 보겠습니다.
와, 난 그런 적 있어, 근데. 뭐 페어웨이를 보든 고객을 보든 이 방향이 딱 보고 있는데 쫓아가서 보고 있잖아. 근데 고객 고글을 쓰고 있어.
어디 보는지 안 보여.
<laughs> 도대체 어딜 보고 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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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그래도, 그래, 아니, 그래도 그 턱은 돌아가 있어.
어, 어, 이러고,
어,
턱은, 턱은 약, 약간씩 돌아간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예, 눈알만 돌리는 게 아니란 말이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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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턱.
그래, 어, 턱 방향. 도저히 모르겠어, 근데.
응.
그러면은 도저히 모르겠으면 뭐라 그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고 한다고.
맞아, 맞아, 맞아.
가만히 있으면 옆에서 물어봐요.
음.
언니, 내 공 어디 갔어? 물어보면은 옆에서 제, 제가 가만히 있어요. 원래 제가 대답할 타이밍인데 가만히 있으면 거의 다, 다른 동반자가 야, 너 땡겼어. 딱 이렇게, 아니면 너 열렸어. 이렇게 얘기해줘요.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아, 고객님 오른쪽으로 가셨는데 조금 위험해요. 한번 가서 보실게요. <laughs> 이런 식으로 그냥 약간.
음, 오케이. 그러면은 티샷에서는 그런 식으로 넘어가고, 그냥 어, 우리가 또 세컨에서도 못 보는 경우가 많잖아.
세컨에서?
어떤 경우냐면은 고객님 볼이 막 산 속으로 들어가서 볼을 찾아야 되는데 나머지 세 분의 고객은 볼을 못 본다든지.
그렇죠. 음, 음.
음, 음. 그럴 수 있지.
어, 그때.
그럴 때는 저는 도박을 합니다. <laughs> 어쨌든 뭐 아니면 도예요. 가운데에 있었으면 저한테 안 물어봤겠죠?
응.
왼쪽 아니면 오른쪽이에요.
어, 그렇지.
오십 도야.
오십 대 오십.
오십 도 오십이야.
어.
찍어. <laughs> 난 찍어.
아니, 이거 근데 좀 위험할 수 있어.
아, 나 구질이 있으니까.
음. 무조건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에요.
아, 근데 구질이 있잖아요.
어느 정도. 음.
구질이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일단 방향을 일단 말하지 말고 가서 보실게요.
음. 어, 그치. 먼저 나불대지 않는다.
어, 어, 일단 가서 보실게요.
음.
그랬더니 언니가 아, 나 왜 자꾸 열리지? 아, 고객님이 왜 자꾸 열리지? 이러면은 오른쪽이구나.
어.
오케이, 고객님 못 봤잖아요. 저는 못 봤잖아. 그러면 가가지고 오른쪽?
여기다.
거기서 좀 대충 약간 그래도 비거리도 알고 이러니까 가서 찾는 척을 좀 겁나 해.
근데 진짜 중요한 건 한 캐디 일 년, 이 년, 삼 년 차 때는 이런 노하우가 나올 수가 없어.
그럼 이것도 어느 정도 베이스가 있어야 용기도 있는 거지.
진짜. 음. 그치. 첫 홀부터.
아무 내가 어, 일도 못해.
갑자기 그렇게는, 어, 그렇게 못하지.
그럼 거짓말 못하죠. 노하우 못하지.
음.
근데 보다 보면은 이제 고객님 성향이 대, 성향이 보이니까 이렇게 하면 되는 고객님과 진짜
그치. 성향. 음.
아, 어,
구라치다 걸리면 손모가지 날아가는 고객님이 있어. 진짜 구라치다 걸리면은 어, 응, 죄송합니다.
있죠, 있지. 그럼 그럴 때는 그냥 솔직히 내가 못 봤으면은 못 봤다고.
어, 좀, 음, 치, 어, 그, 맞아.
깔끔하게 죄송합니다.
죄송할 건 죄송하고.
언니 내 볼 봤어?
그리고 좀 죄송한 척 해야 돼요.
음, 어, 어, 그치.
어, 죄송해요. 저 클럽 다니느라 못 봤어요.
그런 눈구렁이겠지. 여자의 무기지, 무기.
저, 저 딴짓 한 거 아니고 저 일하고 있었는데 못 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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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지.
이렇게 해야죠.
응, 응.
이제 열심히 일하는 척.
근데 솔직히 우리가 막 놀면서 볼을 못 보는 게 아니라 뭐
근데
그쵸?
볼을 찾고 있다거나
당연하지.
응, 응.
뭐 딴 일을 하고 있으면서 못 봤을 땐 고객님들 어느 정도 이해를 해주죠.
우, 우리가 필드에서 놀 일은 없잖아.
아, 그럼요.
다른 고객이랑 떠들던가 뭐 그럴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어. 아니야, 볼도 안 보는 언니들 있어.
근데 그게 매번 그러면은 그냥 그냥 아웃이지. 그게 몇 매번 어 얘는 또 못 봤어.
그치, 그치.
한 번은 그냥
음.
근데 여기 이 방송에서 우리가 말하는 노하우란 열심히 일하는 가정 하에서
넘어가 줄 수 있어. 음.
그렇죠.
말하는 노하우예요.
아, 그리고 또 그거 하나 있어. 이쁘면은 또 다 된다더라.
아,
<laughs> 이쁘면 어 괜찮아 언니
뭘 못 봐도 이쁘면 되는 거야?
거리 이십 미터 차이 나도 괜찮대요.
이쁘니까 어, 언니 또 못 보면 번호 번호 알려줘야 돼 이런다.
나한테 안 그러던데.
<laughs>
<laughs> 아, 혼쭐 났는다 아주. 그럼 이제 노하우 중에 또 다른 노하우가 있죠. 중요한 게 이 우리가 정말 일하는데 기본이 있잖아. 이 고객이랑 클럽을 매칭을 해서 이거를 네 명을 십팔 월 동안
아, 음,
네 명이죠.
까먹지 않고 매칭을 하는 게 중요한데 이것도 노하우가 다들 다르더라고요, 사람마다.
그치.
애몽이는 어떻게 해요?
원래 이제 신입 때는 배운 게 뭐냐면은 이제 고객의 인상착의랑 클럽 백이랑 맞추라고는 하는데 어쨌든 그 백은 일, 이, 삼, 사로 씌워져 있으니까. 근데 이제 첫 번째 고객님은 뭐 안경을 쓰고 뭐 무슨 색깔 있는 옷을 입고 뭐 이렇게 매치를 했어. 클럽이랑 고객 매치를.
머릿속에.
근데 그게 정말 시간을 두고 여유 있게 두고 고객님이 미리 나왔을 때 나 가능한 얘기지. 고객님이 급하게 도착해서 임박해서 어, 이렇게 하면은 좀 헷갈리지.
헷갈리지.
그래서 고객님이랑 좀 친하게 어, 좀 얘기를 해야 목소리.
맞아, 맞아. 그 사람에 대한 관심이 있어.